두려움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양심 분석하고 아닌 줄 알아도 양심 분석에서 자명하게 아니라고 결론이 난 거죠. 그런데 무의식의 두려움의 저항이 너무 큽니다. 자꾸 자기가 설득해야 돼요. 자기를. 양심 분석 결과를 가지고 본인이 납득할 만하게 설득을 하시면서 좀 더 치밀한 분석도 해보시고 지금 설득이 안 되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근본적으로 두려워하는 걸 없애려고 하지 마세요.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거예요. 과하게 두려워하지 않게 만드는 것 뿐이죠. 인생이 누구나 두렵죠. 누구나 처음 살아보는 그 기분 아니에요. 그렇죠? 어르신한테 그러잖아요. 어르신한테. 칠십 대신 어르신 이제 인생 뭐 많이 사셨으니까 안 두려우시죠? 그럼 뭐라고 할까요? 칠십 대신 어르신. 이놈아 나 칠십 처음이야. 다 처음이에요. 전생이 있을지 몰라지만, 모르지만 내 에고한테는 처음이잖아요. 우리 다 두려워하면서 살고 있는 게 당연한 겁니다. 두려워하는 것도 좀 인정해 주세요. 두려워하는 게. 너 두려워하는 게 당연해 하고.